안녕하세요, 정트럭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이제 덤프트럭 한번 보여드릴 텐데, 어, 맨날 보시던 덤프트럭이랑은 조금 다른 덤프트럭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겁니다. 요거는 이제 축덤프 차량이고요. 길이가 사천팔백, 삼 미터 사천팔 나오는, 사천팔백 나오는 아주 긴 축덤프 차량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외관 보면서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톤 축덤프 차량인데요. 연식은 구 년식이고 주행거리는 이십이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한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덤프의 경우에는 뭐 바닥 깔끔하고요. 적재함 상태 아주 좋은 차량이고 앞축 들어가 있는 차량인데, 이게 또 덤프는 보통 이제 삼천칠백, 뭐 정품 덤프는 삼천사백, 뭐 그리고 하독수로 구변한 덤프 같은 경우에는 뭐 삼천칠백에서 사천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이제 길이가 나오고 있는데, 요 저상 덤프, 저상 축 덤프 같은 경우에는 사천팔백으로 정말 넉넉한 길이를 가지고 있고요. 또 축이 들어가기 때문에 공투를 올-, 항차하시고도 뭐 추가적인 바가지, 뭐 브레이카 이런 거 실으셔도 전혀 부담 없이 운행을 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이 바로 축덤프 차량 되겠습니다. 자, 외관은 제가, 제, 외관은 제가 봤을 때는 크게 보실 게 없거든요. 바로 내부 보여드리고 덤핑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의 내부 같은 경우에는 차량이 이게 들어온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여기 보시면 서운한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깔끔하게 고급 클리닝 해가지고 상품화 완벽하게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덤프 시동 아주 잘 걸리는 상태이고, 자, 요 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피티오가 작동 방식이 조금 다른데요. 다른 덤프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여기에 피티오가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클러치 밟고 요걸 누르고 떼면은 이제 피티오가 들어가는데, 요거의 경우에는 클러치를 밟고, 클러치 밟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덤핑 레버가 있습니다. 이게 중립인 상태에서 여기 노란색 요거를 이렇게 딱 올리게 되면, 올리고 클러치 떼게 되면은 이게 지금 피티오가 들어간 상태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여기 올려가지고 이렇게 뒤로 하게 되면은 지금 덤핑이 되고 있는데, 덤핑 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여기 해서 뒤로 하면은 이런 식으로 덤핑이 되고 있는데, 요걸 좀 더 빠르게 하고 싶으시면은 일반 덤프랑, 일반 덤프랑 똑같이 악셀 밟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상태가 덤핑이 다 된 상태고요. 아무래도 <laughs> 적재함이 사천팔백이다 보니까 실린더도, 아, 실린더도 아주 굵직한 놈으로 삼 단 실린더로 해가지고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이고, 뭐 하부 상태나 여기 이런 데 보시면은 크게 녹 같은 거 전혀 없는 상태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피티오 들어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마지막으로 덤핑 내릴 때는 역순이죠. 반대로 요렇게 해주시면은 덤프가 요렇게 내려옵니다. 자, 덤핑 내려오는 모습이고요.
자, 오늘은 이제 저상 롱덤프 한번, 저상 삼천팔백 나오는 오 톤 롱덤프 차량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마력도 이백오십 마력에 연식 십, 연식 구 년식, 주행거리는 이십이만 킬로미터로 정말 좋은 차량이니까 관심이 있으시거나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정트럭 연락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정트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